지금 제가 와가지고 고기들이 다 도망가긴 했는데 요 얕은 물에도 고기들이 엄청 많아요. 지금 낙엽 때문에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오늘은 민물 보양식 중에 끝판왕을 잡으러 왔어요. 사실 오늘은 촬영은 안 하고 그냥 혼자 놀다 가려고 했는데 <laughs> 요즘 업로드가 너무 늦어져서 급하게 카메라 켜봤습니다. 제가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는 꼭 먹는 보양식이에요. 벌써 예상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일단은 탐사 느낌도 있기 때문에 진입해 보겠습니다. 사실 오늘 웨이더 안 입고 들어왔다가 발이 너무 시려워서 웨이더 다시 입은 거예요. 여기 강원도는 영하권까지 떨어지는 어, 기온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물이 차갑습니다. 어? 여기 통발이 있네요. <laughs> 누가 던져놓은 거지? <laughs> 제가 던져놨어요. 이거는 먹으려고 던진 건 아니고 탐어 느낌으로 던져본 건데 뭐가 있나? 이거 미끼도 제가 썼던 미끼를 재활용한 거라서 어, 있긴 하다. 뭐 뭐냐 이거? <laughs> 볼까요? 보시면 이거 미끼 한 번 쓰기 아까워서 제가 쓰고 영상 촬영은 안 하고 그냥 한번 던져 둔 거였어요. 어, 이 동네는 오! 모래무지다. 모래무지. 제가 최근에 모래무지 잡았었잖아요. 그 모래무지 어, 잡았던 그 수계예요. 요거는 답사 느낌으로 던져 본 겁니다. 여기는 어떤 어종 있는지 궁금해서요. 어, 여기 동사리도 하나 있네요. <laughs> 귀엽네. 보시면은 조과가 형편없죠. 네 마리, 세 마리 잡혔는데 이런 경우가 많아요. 제가 영상에서 잘 잡는 것만 보통 올리기 때문에 맨날 잘 잡는 것 같아 보이실 텐데 이렇게 꽝 칠 때도 제법 많습니다. 여기 하나 더 있다. 요거는 후딱 방생하고 옆에 잠깐 빼둘게요. 가라. 여기 갈겨니 피라미들 노는 거 보이실 거예요. 와, 여기도 엄청 많네. 오늘 다슬기 주우러 왔어요. 다슬기. 보시면 이거 지금 다 다슬기예요. 제가 여기 답사를 와봤는데 유독 다슬기가 많은 포인트가 있더라고요. 한번 주워볼까요? 얘네는 근데 씨알이 좀 자라요. 이 다슬기도 금지체장 있는 거 아세요? 일 점 오 센티미터거든요, 이 세로 길이가. 그래서 웬만하면 굵은 거로 주워볼 생각이고, 다슬기가 워낙 많아서 한 자리에서 이만큼씩 잡힙니다. 사실 다슬기 줍는 거야 그냥 주우면 되잖아요. 그래서 그냥 혼자 와서 주워서 뭐 탕 끓여 먹거나 그렇게 해서 한 번씩 보양하는 편인데 오늘은 영상에 담아 보는 겁니다. 여기는 진입이 편한 편인데 이제 이 풀숲을 뚫고 들어가야 되거든요. 진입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런데 이제 뱀도 많을 거기 때문에 제가 또 웨이더 입고 온 것도 있습니다. 야, 여기 멧돼지나 고라니 같은 애들이 다녔던 길을 찾아야 되는데, 우와, 야, 이거 풀이 제 키만큼 자라 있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이런 데는 사람 손이 탈 일이 없잖아요. 저처럼 이렇게 들어오실 분들이 거의 안 계시기 때문에 요런 자리를 잘 찾으면 뭐 다슬기든 고기든 많이 잡으실 수 있어요. 근데 번거로워서 잘 안 들어오게 되죠. 올라가 보자. 어, 여기 라인이었던 것 같은데. 아니, 다슬기가 진짜 바글바글한 자리를 제가 봤거든요. 근데 지금 어, 여기도 많기는 한데 씨알도 나쁘지 않죠. 근데 애들이 다 들어갔나? 아, 그리고 원래 다슬기를 제대로 잡으실 거면 밤에 오셔야 됩니다. 얘네가 야행성이기 때문에 낮에는 뭐 요런 데나 돌 밑에 숨어 있다가 밤이 되면 바글바글 나오거든요. 여기도 많네, 다슬기는. 오늘 다슬기 그렇게 많이는 필요 없는데 뭐 먹을 양은 이거 보세요. <laughs> 먹을 양은 뭐 충분히 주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와, 여기 봐라. 까만 건 다슬기고 <laughs> 회색은 흙이에요. 다슬기야 뭐 원체 많기 때문에 줍는 건 어렵지 않은데 약간 씨알 선별을 나름 해보고 있어요. 요런 게 좀 많으면 좋은데. 여기 어디였는데? 진짜 다슬기가 바글바글합니다. 어, 여기다. 물도 얕고 죽기도 좋아 보였는데, 아니 근데 씨알들이 제가 얼핏 봤을 때보다는 조금 자라요. 얘네 뭐 나쁘지는 않은 씨알인데 이게 강다슬기는 씨알이 좀 굵거든요. 근데 이렇게 약간 계류, 계곡에 가까운 데 있는 애들은 씨알이 좀 자른 경향이 있어요. 일단은 뭐 어마어마하죠. 이건 뭐 죽기 시작하면은 뭐 금방 주술 것 같고, 더 노다지를 한번 찾아보렵니다. 오늘 영상은 굉장히 짧을 예정이에요. 다슬기 그냥 이렇게 <laughs> 주우면 끝이니까요. 여기 예쁘죠? 여기서 낚시도 한번 해보고 싶었었는데, 야, 고기 저 진짜 많네. 분위기 기가 막힙니다. 요거 좀 보세요. 야, 예쁘다.
오늘은 짧은 보너스 영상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촬영 장비도 최소화해서 갖고 왔고, 보시면은 요렇게 작은 것들 다 주워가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거 까기만 힘들고 요런 거 먹을 것도 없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좀 누가 봐도 굵직굵직한 거 주워가시면 좋아요. 날이 조금만 덜 추웠으면 제가 여기 수경 끼고 들어가서 이런 데에 굵은 애들이 많거든요. 요런 데 들어가서 아마 잡았을 텐데, 어, 얼음장 같아요. 영하로 떨어지고 눈 온 지역도 있고, 여기 강원도는 중간 가을이 없이 바로 겨울이 됐어요. <laughs> 쉬는 날 오롯이 집에 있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나와서 운동도 좀 하고 이렇게 자연 느끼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. 오늘은 국물 낼 게 아니라서 그렇게 많이 필요 없거든요. 잠깐 동안 요 정도 주웠습니다. 요 정도 가져가면 까기도 딱 좋고 먹기 딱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이 다슬기를 잡는 것도 소소하니 재밌지만 이 자연에 어울려서 이렇게 탐험한다는 게 더 큰 재미인 것 같아요. 머리 좀 잘라야겠네요. <laughs> 이제 먹을 만큼 잡은 것 같으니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감도 충분히 식혀줬으니까 이제 한번 부어 볼게요. 지금 해감물이 엄청 나왔어요. 모래 같은 게 엄청 나오죠. 양은 일부러 적당히 주워왔습니다. 일단 물로 한번 헹궈주고, 이게 해감은 안에 있는 걸 뱉어나게 한 거고 이 겉에는 지금 이물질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요런 작은 통에 담아 볼게요. 그리고 여기다가 물을, 찬물을 담아줍니다. 물론 이거를 고무장갑 같은 거 끼고 이런 식으로 빨아도 되거든요. 근데 요 방법이 물 좀 적게 해서 쉽고 빠르게 잘 되더라고요. 이렇게 넣어가지고 열심히 흔들어 줍니다. 이런 식으로 돌리기도 하고 이렇게 흔들어 주면 껍질에 있는 게 엄청 나와요. 너무 세게 흔들면 깨지니까 적절하게 이렇게 흔들어 줄게요. 보시면 물 색깔 보이세요? 이렇게 부유물이 나와요. 근데 확실히 맑은 곳에 있는 거라 그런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네요. 따라 버리고 한 세 번 정도 맑은 물 나올 때까지 해줄게요. 오, 힘들어. 한 네 번 정도 해줬는데 확실히 많이 맑아졌죠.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 주방 불이 나가가지고 저게 엘이디 등이라서 제가 갈 줄 몰라가지고 여기다가 양이 얼마 안 되니까 부어주고요.
이제 얘네를 이 안에서 기어 나오게 할 거예요. 하나도 안 보이시겠다. 요거 뚜껑 닫아놓고 어둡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주방이 너무 어두운데 일단 미나리 좀 잘라주겠습니다. 미나리는 한 요 정도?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 잘라줄게요. 이 줄기 부분보다 이파리 부분을 조금 여유롭게 써볼 생각이에요. 이거 진짜 매운 청양고추인데 청양고추도 썰어줍니다. 오늘은 미나리 어, 다슬기 전 해볼 생각이에요. 좀 건강식 느낌으로 그 다슬기 육수도 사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여기 끓는 물을 부을 건데 사실 더 오래 기다려야 돼요. 얘네가 다 나와 있어야 되는데 배고파서 그냥 바로 해줄게요. 나와 있을 때 뿌려야 껍데기 벗기기가 좋아요. 확 부어줍니다. 이렇게 살짝 저어주면 이게 나와 있는 상태에서 삶겨지기 때문에 그 막고 있는 껍데기 까기가 좋습니다. 이제 불 켜고 삶아 줄게요. 양이 적어서 한 십 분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이게 또 너무 많이 삶으면 안에 있는 내용물들이 좀 쪼그라들고 너무 안 삶으면 빼기가 힘들거든요. 한 십 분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첫 거품은 어, 제거해 주시는 게 좋고, 그 다음부터 이제 초록색으로 또 거품 올라오는데 그거는 제가 안 할 생각이에요. 지금 한 십 분 정도 해줬어요. 이렇게 초록색 물 나오죠. 요 물을 사용하는 게 오늘 포인트가 될 거고 건강에 진짜 좋습니다. 이제 분류를 해줄게요. 요 육수는 절대 버리시면 안 돼요. 거의 요거 드시려고 드신다 그래도 과언이 아닙니다. 이제 뽑아줄게요. 보시면 지금 이 뚜껑이 없잖아요. 보이실지 모르겠어요. 이게 살아있을 때 부어서 이렇게 뚜껑을 빼야 좋고, 이게 다 붙어있으면 뺄 때 굉장히 번거롭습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좀 살 깊숙이 꽂고, 이걸 그냥 딱 당기면 장이 안 나오니까 꽂고, 이 몸통을 이렇게 집을 요렇게 동그랗게 돌려주세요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쏙 나오죠. 이렇게 모으시면 돼요. 사실 얘네 제철은 여름이에요. 그래서 그때 여름만큼 살이, 어, 통통하진 않을 텐데 그래도 약성은 아직 좋을 겁니다. 살은 확실히 조금 덜 탱탱하죠. 양이 얼마 안 돼서 금방 해줬습니다. 좀 아쉬운 게 애들이 녹색 장도 얼마 없고 전체적으로 살이 조금 골아 있어요. 그러니까 여름처럼 이렇게 탱글탱글하고 크지가 않고 좀 골아 있어서 아쉽긴 해요. 그래도 육수 있으니까 육수로 같이 섞어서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제 반죽을 좀 만들어 줄게요. 저는 그냥 부침가루 하나만 사용하겠습니다. 뭐 전분가루 쓰시기도 하고 쌀가루를 넣어서 바삭하게 하기도 하고 마지막에 빵가루를 넣기도 하고 다양한데 저는 그냥 하나만 쓸게요. 이 정도면 되려나? 좀 많은가? 그리고 반죽물을 요 다슬기 우린물 쓸 거고, 이거 지금 제가 냉동고에 넣어놨기 때문에 굉장히 차갑거든요. 일 대 일 정도 해줄게요. 조금 더 넣어야겠다. 요 정도?
초록빛깔 나죠? 그리고 이것도 살짝 팁인데 액젓이 살짝 들어가주면 감칠맛이 납니다. 맛소금 같은 걸 좀 넣어주셔도 좋고요. 조금만. 이 부침개도 스타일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살짝 이렇게 두꺼운 스타일에 밀가루 맛이 좀 나더라도 두껍게 먹는 스타일이 있고, 본재료 느낌이 나게 얇게 묻혀서 하는 스타일이 있는데 저는 후자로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. 얘는 이제 접착제 역할만 해주는 겁니다. 여기에 이제 손질해놨던 미나리들 다 넣어버릴까요? 그냥 다 넣을게요. 고추도 그냥 양껏 다 때려 넣겠습니다. 이걸 바삭하게 하려면 조금 어 뭐라 그래야 되지? 묻어져 있는 느낌인 게 좋아요. 절여져 있는 느낌보다는요. 그래서 지금 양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살짝 비벼줘 볼게요. 진짜 맛집이나 셰프님들이 하시는 거 보면 이런 전분 물기가 거의 없어요. 진짜 가루만 묻어있는 느낌, 그런 식으로 바삭하게 튀겨내시거든요. 근데 저는 오늘 다슬기 육수를 또 맛봐야 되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조금은 물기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기름 넉넉하게 두르고 넓게 넓게 펼쳐줘야지. 다슬기도 중간중간에 잘 넣어주고. 다슬기가 참 아쉽다. 여기 구멍 아까우니까 남은 걸로 좀. <laughs> 어, 미나리랑 고추향 너무 좋다. 저는 실력이 없어서 이렇게 못 뒤집어서 요걸로 이렇게 해서 뒤집을게요. 이게 <laughs> 잘 뒤집었다. 보시면은 미나리 때문도 있는데 요 반죽 옷 자체가 살짝 초록초록하죠. 이게 다슬기 육수가 들어가서 그래요. 야, 노릇하게 잘 됐다. 옆으로 이제 옮겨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소스는 간장, 식초, 그리고 청양고추, 홍고추, 고춧가루 이렇게 넣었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막걸리 가져왔어요. 이게 탄산이 있어서 미리 좀 흔들어 왔거든요. 이게 요리를 잘하고 못하고가 여기서 티가 나는 겁니다. 제가 이렇게 모양이 다를지도 몰랐고 양 조절을 잘못해갖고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얇게 두세 판 만들고 싶었는데 조절이 좀 잘못되긴 했어요. 그래도 원했던 느낌대로 잘 붙여지기는 했습니다. 야, 아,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. 이게 좀 달아요. 단 스타일의 막걸리고. 아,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은 나름 좀 바삭하게 되긴 했어요. 이쪽부터 찢어가지고.
이 미나리 전이 향이 정말 좋기 때문에 계속 말씀드리지만 다슬기 씨알이 조금 더 굵고 컸으면은 더 쌉쌀하니 맛있었을 것 같기는 해요. 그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. 보시면은 다슬기도 제법 보이고 나름 바삭하게 부쳐졌죠. 양념 안 찍고 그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미나리 향 너무 좋다. 야, 오늘도 양이 부족한 게 너무 아쉽다. 양이 너무 부족합니다. 크, 이렇게 딱 준비해두고. 이 다슬기가 진짜 보양식인데 올해 제가 일 년에 세 번 먹거든요. 두 번밖에 못 먹어서 좀 뒤늦은 다슬기 채집해 봤어요. 아, 막걸리 이렇게 가끔 가다 먹으면 어느 술 부럽지 않습니다. 크, 달달하니 아, 너무 맛있습니다. 음! 겉은 바삭하고 안쪽은 미나리, 향, 미나리 향이랑 다슬기 향이 싹 나요. 음! 진짜 맛있어. 크, 이거 찍어가지고. 야, 다슬기 좀 보세요. 씹다 보면 이 작은 다슬기들이 쫄깃쫄깃 씹힙니다. 다슬기가 조금 굵었으면 좋았을걸. 사실 저는 일 번으로 꼽는 거는 다슬기 전골이거든요. 자작하게 해갖고 육수 다 써서. 근데 자주 보여드렸으니까 오늘은 전으로 한번 해봤습니다. 제가 중간에 카메라가 꺼져가지고 지금 어디까지 촬영이 됐는지를 모르겠는데 다슬기는 여기 훨씬 많이 들어가서 미나리도 여기 훨씬 많고요. 조금 두꺼운 스타일이에요, 이건. 행복합니다. 오늘 뭐 다슬기 줍는 거 뭐 삼십 분 걸렸나? 삼십 분 만에 맛있는 안주 또 생겼어요. 어우, 막걸리 왜 이렇게 맛있냐? 제가 최근에 맥주도 먹고 하는데 소맥도 말아 먹고 요즘 좀 다양하게 먹죠. 근데 하, 확실히 오늘 막걸리가 제일 맛있습니다.
음! 이게 안주랑 배합이 잘 맞아서 그런가? 사실 제가 오늘 같은 영상은 그냥 업로드를 안 해요. 제가 업로드 안 하고 그냥 놀고 올 때도 많거든요. 오늘이 그런 영상인데 이건 웬만하면 업로드 할 생각입니다. 요즘 업로드가 <laughs> 너무 느려가지고 행복합니다. 이 미나리로는 하니까 좋네요. 원래 부추가 다슬기랑 잘 어울려서 부추로 하려고 했는데 미나리가 훨씬 부드럽고 어우, 향이 좋습니다. 저는 조금 더 <laughs> 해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다슬기는 없는데 다슬기 육수가 남았거든요. 한 병 맞춰가지고 딱 맛있게 먹었네요. 근데 사실 부족해서 조금 몇, 몇 점 더 붙여가지고 막걸리 한 병만 더 먹을 생각이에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음, 양념장도 잘 만들었네. 맛있네.